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안식일은 언제다? 안식일은 일곱째 날이 안식일이에요. 예수님의 세계가 이게 안식일이에요. 안식일. 일곱째 날이 안식일입니다. 일곱째. 자, 겨울에는 농사 안 짓는데 마태 12장 12장 8절 뭐 좀 더 있고 아까 6절부터 내가 너에게 이르노라. 12장 6절부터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예루살렘보다 더 큰 성전보다 여기 있죠? 예수님이죠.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다면 무죄한 자를 죄로 정치 아니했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요. 자, 여기 이걸 알아야 돼요. 이 종교 세계는 안식을 하나도 할 수가 없어. 보세요. 맨날 회개라. 맨날 뭘 바치라고 그래요. 맨날 철야하고 기도를 보니까 잘 들으세요. 안식일의 주인 안에 가 있는 그들은 항상 기도를 하는 거예요. 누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나도 기도를 하고 이 안에 있는 자는 예수님이 친히 기도도 하시고 성령이 친히 기도해요. 증거 히브리 7장. 그냥 추상적으로 하는 게 안식일의 주인과 동행하는 자들은 7장 자 24절 예수는 영원히 계신 고로 그 제사 직분도 갈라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느니라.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항상 살아서 내 대신 간구하시고 또 성령도 로마서 8장 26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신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걸 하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예수님이 친히 간구하시고 성령도 친히 간구하시다. 예를 들어서 봅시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어요. 예수님을 부인했으면 베드로는 어떻게 된다? 죽어야 돼. 왜? 주님을 부인하면 죽어야지. 그런데 아시고 예수님이 기도를 해줬어. 어떻게? 누가복음 22장에 보면, 자, 22장 21절에 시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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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세례 요한의 아들이요. 응? 예수님이 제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베드로의 알죠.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가부로 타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보세요. 너희를 자기 거 달라고 청구했어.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라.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줄도 아셨어. 그러니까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냥 놔뒀냐? 예수님이 손에서 떨어졌어. 세 번 부인했으니까. 그런데 그걸 살려줬어. 어떻게? 요한복음 21장 15절에 저희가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그랬잖아요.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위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자, 아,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는데 어떻게 그러세요? 그게 예수님의 기도해 줄 내용이 살아서 역사하는 거예요, 이게. 가라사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가라사대 요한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시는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양을 치라. 똑같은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17절 내 양을 먹이라 그런 거예요. 왜? 왜 그러겠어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어디까지 데려갔다? 셋째 하늘까지 데려가셨어. 천상의 영계까지 보여주시고 엄청난 분들이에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그래서 하나님께 한 번 온 자는 내게 온 자 하나도 잃지 아니한다는 그 말씀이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생의 말씀으로 내 양식을 삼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육신의 양식은 기도 뭐 하려면 하세요. 그러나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이 양식은 인자가 주는 거예요. 그렇죠? 안식일의 주인 그분이 주셔서 영혼의 안식처로 옮겨지는 겁니다. 아무쪼록 그 안에서 아버지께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355장.